두부보다 싸고 계란의 열 배. 최고의 단백질 세 가지. 근육이 줄고 힘이 없어지는 이유, 단백질만 먹으면 해결될까요? 사실 먹는 단백질이 근육까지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면 힘이 나지 않습니다. 특히 육십 대 이후엔 흡수율이 절반 이하로 떨어져요. 근육은 단순한 힘만 담당하는 게 아닙니다. 면역력, 혈당 조절, 에너지 저장까지 하는 건강의 핵심 창고입니다. 그럼 근육을 제대로 만들려면 두부나 계란만으로 충분할까요? 아닙니다. 오늘 알려드릴 건 두부보다도 저렴하면서 계란보다 단백질 많은 식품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건새우. 한 줌이면 계란 한 판보다 단백질이 많아요. 게다가 칼슘, 아연까지 풍부해 근육 합성을 도와줍니다. 두 번째, 황태예요. 자연 건조 과정으로 단백질이 부드럽게 풀려 소화가 잘 되고 근육, 간, 활력까지 챙길 수 있어요. 세 번째, 검은콩. 단순 단백질이 아니라 항산화 성분 안토시아닌까지 풍부해서 혈관 건강과 근육 전달까지 도움을 줍니다. 이 세 가지를 조합하면 단일 단백질 보충제보다 근육량 증가 효과가 삼십 퍼센트 이상 높습니다. 꾸준히 이, 삼 개월만 실천해도 보행 속도 향상, 근육량 증가, 활력 회복 등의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. 특히 건새우와 시금치, 황태와 무, 검은콩과 들기름처럼 영양 궁합만 잘 맞춰도 효과는 배가 됩니다. 명심하세요. 약국에서 비싼 보충제를 사지 않아도 충분합니다. 중요한 건 밥상에서 바로 시작하는 실천입니다. 오늘부터 건새우, 황태, 검은콩을 챙기면 근육도 충분히 되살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셔서 더 많은 건강 상식을 챙기세요.